제가 어떤 영상에서 감시해야 해, 이 발언의 의미는 말 그대로 어느 유튜버가 얘기했던 걸 제가 인용한 건데, 그 구체적으로 이제 로컬라이저 사건, 무안항공의 우한공항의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감시를 하고 미리미리 예방을 해야 된다, 그 얘기를 제가 갖다가 좀 생각이 나서 인용한 거예요. 이 감시해야 한다라는 이 표현 자체도 이제 비정상적인 접속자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저는 이제 이 채널들을 다 그냥 올려놓은 채로 둘 텐데, 어, 내가 계속해서 말도 안 될 정도로 미친 듯이 반복해서 계속해서 거부하고 거절한 말을 완전히 획가닥 뒤집는 발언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얘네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교육되어 있는 그들을 내면 세계에 그 두뇌 빠개져 있는 주입되어 있는 건 뭐냐면, 우기면 나중엔 결국엔 된다야. 어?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이거를 어디다 써먹는 거냐면, 계속 범죄하면 결국엔 범죄가 법이 된다 이거. 그치? 어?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런 사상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냐면 상대주의로부터 나오는 거야. 내가 종교인이니까 얘기하는 거야. 사회에서 부를 때 종교인이라고 그러지. <clears throat> 목사니까. 참선교는 그리스도교 뿐이지만 절대 진리가 있는데 천국과 지옥이 있고 사람이 목숨 끊어지면 지옥 들어가고 이런 짓거리를 하다간 반드시 지옥 들어가며 이런 짓거리를 해서는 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그냥 다 상대적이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우기다 보면 결국엔 어? 왜곡된 게 어? 옳지 않은 게 결국엔 옳은 게 된다. 이런 사상을 갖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게 대해서도 그런 걸 요구하는 거야. 심지어 내가 말짓거리 어떻게 하면 된다는 식으로 종교망상에 사로잡혀 있는 주제에. 그러니까 이런 정신병자들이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미친 범행을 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학살 범행을 하고 동시에 그 학살 범행의 가해자들 측이면서 어? 은폐 조작자들이고 어? 의도, 의도적인 은폐자들이고 어? 은폐를 의도한 거, 여러 가지 미친 가해를 계속하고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감시해야 한다 이 한 표현이 내가 지금까지 그 짓거리 하지 마, 그 해킹 범행 하지 마, 어, 천부인권이야, 아무에게라도 무슨 이유라도 쳐뚫고 들어가서 정보 취득하지 마, 정보 유출하지 마, 스토킹하지 마, 해킹하지 마, 이렇게 얘기한 게 끝도 없이 반복됐는데도 이거를 싹 뒤집는 발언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그만큼 멍청하고 첩박에서 있는 개념이 없는 자들이다. 정말로 십창난 짐승들이다. 개들, 돼지들, 닭대가리들, 미친 멧돼지, 멧돼지들, 소새끼들, 어? 거지새끼들, 뱀대가리들, 어? 음. 그 완전히 그냥 하마 찌꺼기들, 어? 뭐 뒤집힌 코끼리들, 어? 그냥 척 갈린 미친 개빠, 미친 닭다 새끼들, 어? 그 막 쳐 찢어진 미친 악어, 악어 새끼들, 어? 어? 입 벌리고 뒤져 있는 파리 새끼들, 어? 똥파리, 왕파리, 어? 날파리, 모기 새끼들, 모스키로, 어? 어? 이런 자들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고, 내가 발언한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 어디서 이렇게 맨날 주워 쳐듣고 맨날 이렇게 정신 발악을 할 거야. 이거가 내 이 범행을 합리화하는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얘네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야. 이게 사람 새끼가 아니지. 사람의 두뇌가 아니란 말이야. 어? 이게 어디서 왔을까? 어디서부터 왔을까? 구체적으로 단 하나야. 귀신, 마귀, 아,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그 귀신과 마귀들이 이, 이들의 두뇌를 집어삼켰다. 그리고 이들이 이것들을 사람들한테서 다 집어삼켜서 이렇게 만들면 된다. 심지어 그렇게 생각까지 했다고. 근데 그게 되냐고. 어? 그게 인류가 가는 길에 완전히 역행하는 길인데, 인류가 보존이 안 될 길이 그게 그렇게 그냥 되냐고. 안 된단 말이지. 근데 그런 식으로 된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이론을 누구한테서 집어먹었어? 박성호. 응? 그 아무것도 모르는 새끼가, 어? 그냥 입 털면서 애새끼들끼리 장난질하라는, 어? 유튜버 새끼 하나가, 어? 그 교회 설교단 들어갔고 그 설교단 시킨 새끼 미친놈들이라니까. 설교단에서 첫 찌끄리더니, 어? 그 나가서 막 길게 찌끄리는 게 온 세상이 약한 자 안에 처했으니까 사탄 숭배하면 이렇게 뭐야 유명세 막 이런 식으로 해더니까 그냥 귀신으로 그냥 이렇게 다 몰아치우면 그냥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거기서 적절히 이렇게 하면서 죄악업 하면서 온갖 개빠개진 미친 짓거리 하면서 그냥 그냥 허벌러 이러고 살다가, 어? 그냥 죽고 지옥 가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어차피 지옥을 안 믿으니까. 이런 이런 빠개진 그 귀신의 그 범행의 출처가 박성업이고, 박성업류의 이단으로 이렇게 미혹될 만한, 일반적이지 않잖아. 사람이 그런 생각을 어떻게 미혹이 되냐고. 그런 미혹될 만한 그 여지와 구실을 준 거는 조용기다. 조용기의 그 개빠개진 신학적으로 잘못된 그 애초부터 처음부터 잘못된 그 가르침들. 그래서 나는 한국의 순복음교단 인정하고 싶지 않고, 조용기도 조용기 지지하는 자들 정말 쓰레기들이고, 이 해킹범자들은 정말 미친 쓰레기들의 아주 최종판이다. 이 자들은 다시 없을, 인류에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종족들이고, 이 자들에 대해서 나는 헤레시안, 응? 어? 이단자들 혹은 서울리안, 어, 특정한 이들이 어, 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공통 분모야. 물론 모든 서울 시민들이 그런 게 아니야. 어? 절대 다수가 그렇지가 않다고. 어? 근데 아무튼 서울리안, 네, 이렇게 지칭을 한 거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로 앞으로도 무슨 발언 어떤 요소를 갖고 개빠개진 미친 핑계를 대면서 범행을 할 거야. 그럼 잘 들어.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개가 물었다고 그래서 개가 물어뜯었다고 그래서 개가 물어뜯은 게 내 말의 잘못에 의한 게 아니야. 어, 네가 어떻게 행동해서 네가 어떻게 가사 써서 네가 어떻게 뭐 이 파워코드를 긁어서 그것 때문에 개가 나가서 물어뜯어 죽였다고 그래서 그 개를 죽여야 되는 거지. 어? 빠빠빠빠. 어? 어, 총, 총탄까지 써? 어? 그냥 잡아다 찢어. 어? 니네끼리 그러니까 전부 다 찢겨 뒤지면 되는 거야. 니네끼리. 어? 해킹 범죄자들 총체, 당신들 어느 시기에 누구든 간에 전부 다 서로 찔러 죽이고 전부 다 죽어. 어? 신속히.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정확한 얘기를 했고 내 욕짓거리와 내 모든 표현은 정당하다. 알겠나? 정당하다 못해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부족하다.
응, 그치? 사실 이렇게 입만 털 게 아니라 직접 가서 다 찢어 죽여야 되지. 니네들 위치 불고 니네 목록, 니네 리스트 있든지 니네 자신이 아닌 뭐 딴 사람 리스트 어디에 갖다 끼워 넣을 수도 있지만 당신들 공적으로 나타나진 사람들은 전, 전부 다 나한테 확인됐고 당신들 공적으로 나타나진 사람들 포함해서 다 찢어 죽일 거고 당신들은 전부 다 최대한 신속히 죽어야 될 자들이야. 쓸데없는 쓰레기들이라고. 응? 알겠어? 어? 그리고 또 나타나지 않은 자들 포함해서 어? 뭐 조진태 할 것 없이 나한테 주위에 이렇게 심지어 이렇게 접근했던 자들까지 간이 그냥 배 밖으로 나가서 막 튀어 튕겨 다니지. 어? 어? 다 찢어 죽여야 돼. 알겠어? 당신들 전부 다 내가 다 찢어 죽일 거야. 조진태 너도 내가 찢어 죽일 거야. 너 반드시 지금 당장 신속히 죽어야 될 자들 중에 하나다. 어? 그러니까 이 온 인류 사회 가운데서 당신 해킹범 총체 정, 당신들 전부 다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내가 다 전부 다 찢어 죽이겠다. 어? 잔혹하게 죽여버리겠다. 당신들은 신속히 죽어야 될 자들이니까. 그렇게 알아듣고 이제 그냥 일상으로 가면 되겠고, 좀 귀찮은, 귀찮은 수, 수준이지만 이런 시대적인 어떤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 응? 조용기가 이런 걸 일군 게 아니야. 어? 말하자면 사람들이 이제 어? 뭔가 근현대 한국의 급성장 시대에 조용기는 거기 이렇게 처부터 하고 모기지랄을 하던 어떤 발광장에서였어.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같이 비스무리한 집단들이 같이 이렇게 추종해가면서 서로 추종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모기지랄을 해놨던 거지. 그런 류의 이제 잔해 찌꺼기들이 남아서 지금 발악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근현대의 어떤 그래도 어? 아주 민족사에 다시 없을 어떤 유례가 없는 어떤 역사 속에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지능을 이룬 이후의 세대를 살고 있어 우리는. 응? 지금 나이대가 어떻든. 그럼 그냥 뭐 그래도 세계 속에서 아시아에서 뭐 이 정도 사는데 어? 뭐 이 정도 불편은 좀 감내를 하자. 이런 생각을 하고 가자. 뭘 물론 진짜 실제로 가족이라든지 주위 사람이 막 죽어나고 자기가 막 힘들고 막 부상당하고 이랬으면 굉장히 견디기 힘들겠지만, 그러니까 이 가해자들을 빨리 찢어 죽이자고. 어? 치우자고. 빨리 쓰레기를 태워야 될 거 아니야. 그 언제까지 악취 찌끄리기 나고 다 전부 다 막 코 찔려갖고 뇌질환 걸릴 것 같은데 이 쓰레기를 언제까지 썩어가야 놔둬 이 쓰레기들을. 응? 그 누가 어떻게 어디까지 들 수, 들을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 입장에서는 당신들 전부 다 쓰레기야. 그런 하나 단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침묵하고 있었어도 심지어 크리스천한테 어쩌고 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서도 마찬가지야. 알겠나? 나한테 나 해킹범 중에 하나예요 라고 밝힐 생각하지 마라. 나 살인범 된다. 알겠지? 난 기본적으로 기독교인이야. 어? 근데 난 또 원칙주의자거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정치를 한다. 내가 만약에 어떤 공적인 어떤 업무를 본다. 니넨 진짜 죽어나가는 거야. 난 원칙주의자거든. 알겠지?